누가 먼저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제가 먼저 해- 아,
아, 오케이. 가위바위보. 먼저? 그래, 그래.
제가 먼저 할게요.
아, 오케이. 그럼 이렇게 순서대로.
자, 여기 여러분 그림 그리기 게임이에요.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제 진행을 써서 하면 돼요. 자, 일 단계부터 가겠습니다.
네. 네.
오케이, 했어요. 자, 다음 예준이 갑시다.
오케이. 자, 이건 진짜 쉬운 게임이었고요.
다, 다음 예준이 가야지. 한 단계씩 하는 거 아니야?
한 단계씩.
아, 죽으면.
아, 아야. 오케이, 죽으면. 오케이, 오케이.
어, 죽으면.
죽으면. 오케이.
자, 이 번으로 갑시다.
<laughs> 실패하면, 실패하면.
아, <laughs> 실패하면, 실패하면.
네.
실패하면. 횟수는 제한이 없다고 합니다. 아, 너무 큰데?
그니까.
가는 거야.
아, 오!
오, 나왔어. 오.
어, 어, 됐다.
뭐야. 어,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You did it!
아, 이거 어려운데. 그냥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해요.
네. 뭐 하는 거예요?
오?
이렇게 해요.
오!
에이, 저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뭘 오를 하고 그래요.
이렇게.
네. 자, 이거 뭐예요?
뭐야?
아, 잠깐.
에이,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아, 으아.
에이.
그니까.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내려오지 말아봐.
<laughs> 아니, 아니.
에헤이. 진짜 니 왜 그러냐?
이렇게?
에이.
그러니까,
아미나.
제가 한번 해볼까요?
형 해봐요. 아, 나 일부러 형들 기회 주려고.
자, 갑니다.
네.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지?
그렇지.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laughs> 진짜, 아, 진짜로, 진짜로.
<laughs>
아!
아.
어우.
자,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 근데 이렇게 하면,
뭐야, 왜 자꾸 저희 왜 못 가게 막는 거야?
<laughs> 나를 믿어줄 수 있겠니?
예.
네.
Nice, nice!
왜 나이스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긴 하겠는데.
Nice!
음.
<clears throat> 뭐가요? 이게 많이 무거워야겠죠? 왜 웃으시나요? 나이스! 아,
느낌이.
진짜!
자, 여기서부터 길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근데 왜 안 생겨? 아, 아, 옆이랑 닿으면 안 되는구나.
아, 옆에랑 닿아서.
아, 왜, 왜 안 생겨 계속?
지금 너무 가까워.
뭐가? 아, 잠깐만. 이 게임 룰을 이해 못했어, 내가. 그럼 잠깐만.
봐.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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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아!
아!
일단 해봐요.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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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가능, 아니야.
일단 해봐요.
오!
일단.
가능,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왔지, 왔지, 왔지? 그럼 어떡해요? 여기서? 이게 커야 돼. 그래야 얘가, 근데 얘 가까이 있으면 안 되고 몸이 멀어야겠죠. 좀 더 멀리, 멀리 그려주는 거예요.
좀 더 많이, 많이.
자, 멀리 그려주면은 얘가 걸리겠죠?
걸릴 것 같은데.
그럼 그때 잘 보세요.
네. 네.
내려왔죠? 내려왔. 다시 할게요.
아이고.
문어가 요 팀을 노려서 요때 가드. 뭔가 악어 같다. 웃고 있는 악어. 싹싹싹싹싹 갑니다. 하나, 둘, 셋. 가자!
빵! 나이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해서, 아니, 형, 봐봐요.
바보아요.
<laughs> 가볼게요.
가자. Let's go. 빵. 오! 오!
Nice!
야, 왜 똑같이 했는데 왜 니는. 아, 야, 이해했다.
Nice! 자, 가볼게요. Let's go.
그 똑같은 곳 계속 칠해도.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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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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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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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됐다!
오, 오, 다, 다 다시 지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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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그렇지. 아니, 한 번 더. 하나, 하나 더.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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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나 더, 그렇지, 하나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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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있어, 있어.
아!
잠깐만!
아!
어, 아, 야, 아니, 아니, 야, 발, 발, 발.
아! 아!
야, 발이다, 발, 발.
빨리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한 번, 한 번, 한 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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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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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섰어, 섰다.
아니, 아니.
됐잖아!
섰잖아, 섰잖아.
일어났잖아!
아, 발이 두 발이 다 닿아야 될 것 같아.
아, 아, 다 해야 돼.
아, 봐봐요.
아, 한 어.
One, two 하면은 여기에 벽만. 오. One, two, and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됐다.
그렇지.
됐잖아! 이, 일, 이!
와, 와.
됐다! <laughs>
여기 뽕뽕뽕 뽕뽕 하면 되잖아. 안 되네요. 미안해요.
어, 나 다른 방법인데 이것도 되나? 어, 너무, 너무 급했다. 그리고 위에 일자로 이렇게 해요. 어?
와, 진짜 쉬운 거였네.
어, 뭐야?
와.
야,
여기서 취소할래 했지.
어, 됐잖아!
사실
나의 생각이 바로 먹혔잖아요. 이거잖아. 봤죠? <laughs>
아니, 쉬운데? 아, 에헤이, 에헤이, 안 될 것 같은데?
나이 아!
나야!
이게 무너지면 안 되는구나.
형이 이렇게 여기 텀이 있었어, 여기에.
에이, 잘 봐봐요.
어.
잘 봐요.
여기를 채우고 이렇게 하면은 어.
네.
자, 여기 떨어졌을 때
이렇게 되죠.
채우고.
여기, 여기 텀이.
모양이 일자.
와.
이해했지, 이해했지? 일자.
아, 진짜 진심으로 이겼다.
이렇게, 이렇게 일, 일자가 하나 있어야 돼. 자, 삼, 이, 일, 발사.
Two, one, go.
가자!
되겠다.
그럴싸했어! 좋아! 가자! 가자!
그치. 봐봐.
가자, 가자!
뽕뽕이, 뽕뽕이, 뽕뽕이,
내 말은.
아!
뽕뽕이!
느낌 왔어. 자, 여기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벽, 벽에 닿아야 돼, 벽에 닿아야 돼.
아니야! 아니에요. 아, 나 근데 알았어.
자, 여기서. 아, 야, 나 진짜 느낌 왔어. 나 진짜, 나 진짜 느낌 왔어.
나, 나 진짜 알았어.
한 번, 한 번 믿어.
아, 나 진, 아, 한 번 믿을게.
아, 나를 한 번 믿어봐. 봐봐. 진짜 느낌 왔어. 여기를 뾰족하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해서, 요렇게. 무슨 느낌인지 이해했죠? 이해했어요? 딱 누르면 제가 빵 하고 될 거야. 봐봐.
네.
아니죠, 형. 오른쪽을 튕겨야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 이렇게 가야지.
야, 잘 봐봐.
이미 그렸어. 네.
그러면 아, 노아 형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네.
이해를 할 거예요.
네.
갈게요. 자, one, two, three, let's go. 빰!
Nice!
아, 아,
Nice! Nice! Nice!
<laughs> 됐네?
Nice, nice, nice!
얘기했지 내가. <laughs> 얘기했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여기에다가 지붕을 하나 만들어 준다는 거지.
집 꾸미기?
고리를,
그냥 일자로부터 여기서 이렇게 고리를 그린다면 이렇게 하면 그대로 쓰러진다.
고리를, 고리를 요로
아,
빰! 뭐야?
어림없는 볼.